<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면이에요?
합정에서 되게 핫한 국수래요.
합정이에요?
핫한 국수 향해 세어보는 탐정의 촉.
야, 우리 해장국수 먹으러 가자.
해장국수? 어? 한정국수? 어, 찾았다. 하루 20개 한정이래요. 빨리 한정이요? 예, 빨리 오세요, 빨리.
오, 빨리 가셔야겠네요.
한정 소리에 발걸음 빨라지는 건 면탐정의 본능. 듣지도 보지도 못한 맛으로 속 시원하게 풀어주는 한 그릇이 있답니다.
와, 가게 감성 장난 아닌데요? 어? 게다가 여기 반지하예요.
시선의 높이가 달라지는 반지하만의 감성이 느껴지는데요.
음.
와, 여기 밖에도 이쁜데 안에도 이뻐요.
아기자기해요.
이거네, 이거. 하루에 20그릇 한정.
청돈
한정이란 글자에 혹하게 만들고 초록이란 색깔에 혹하게 되는 한 그릇. 얇게 썰린 돼지고기 말고 모든 게 초면인 청돈육면입니다.
우와, 와, 국수 진짜 초록색이에요. 우와, 되게 특이하다.
자세히 보고 오래 보아도 신기한 비주얼.
처음 봐요, 초록색 국수.
면탐정의 사진작가 본능 자극하는데요.
이런 거는 사진을 한번 찍고 먹어야죠.
네, 색이 예쁘네요, 진짜.
팁 같은 거 있어요? 사진 찍는? 당연히 있죠. 약간 top angle이 이뻐요. 큰 그릇이 약간 아래로 오고 작은 게 위로 올라가서 안정적인 구도 만들어주면 조금 더 이쁘죠.
어, 해봐야겠다.
인증샷도 찍었겠다. 이제 본격적으로 초록색 국물의 미스터리를 풀어볼 시간. 대체 어떤 맛이 날지 좀처럼 상상하기도 어렵습니다.
뭘로 색을 냈죠?
그러니까요.
근데 향만 맡아서는 전혀 모르겠어요.
고추인가요? 음.
야, 이거 완전 깨는데?
어?
보기에만 파란색이지 맛에서는 잘 안 느껴져요. 육향 가득한 국물이에요. 맛있어.
아, 그래요?
국물 한 술에 입안 가득 진한 마늘향도 퍼지는데요. 심심한 맛에 건강한 초록색이 아닌 고소하고 짭조름한 맛있는 초록색. 그 반전 매력은 국수에도 잔뜩 묻어있답니다.
와, 이거 진짜 대박. 쌀국수예요. 쌀국수.
겉만 보고 평범한 소면인가 싶지만 쌀국수면 특유의 쫀득함으로 존재감 드러내는데요.
면의 힘이 장난 아니다 진짜.
얇고 긴 면발의 힘이 어디서 나는 건지 국수계의 천하장사급.
와, 탄력이.
담백한 맛은 개성 넘치는 국물에도 딱이랍니다.
되게, 와, 고기 진짜 크다.
네, 뭘 비교하는 거죠?
제 얼굴과 사이즈 비교하고 있습니다.
씨름 선수 삿밤에 듯 국수에 고기 단단히 붙들어 매줘야 청돈육면의 맛 제대로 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고기국수라 부르기엔 또 너무 다르답니다.
정말 와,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맛이에요. 고기국수가 생각이 나는데 훨씬 더 가볍고 산뜻하고 담백하게 먹을 수 있는.
깔끔하게 속 풀어주는 초록빛 한 그릇. 해장국수는 맵고 빨개 한다는 편견까지 사라지는데요. 과연 해장의 정석과 비교해도 그럴까요? 청이 있다면 홍도 있는 법. 홍돈 육면을 그냥 지나칠 수 없겠죠. 매콤한 향부터 얼큰한 국물까지 색깔만큼 맛도 대비된답니다.
홍청이 완전 달라요. 보기에도 빨갛고 맛도 빨간. 약간 매콤하고 깔끔한 해장이 필요할 땐 이런 거.
음.
근데 좀 편안하게 해장하고 싶을 때는 청.
어. 저는 약간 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둘이 오면 하나씩 시킨다는 홍과 청, 그 사이를 항상 지키고 있는 것이 있으니 초록색 가루 위를 대굴대굴 뒹굴다 온 감태주먹밥.
음. 감태인가요? 오, 맛있겠다.
마요네즈의 고소함이 넘친다 싶을 때 고추냉이가 딱 잡아주는데요. 국물에 사르르 녹여 먹어야 제맛이랍니다.
어.
주먹밥 먹은 상태로 국물 딱 먹으니까 그 감태의 향이 훨씬 더 퍼져요.
어머.
너무 좋아요.
아.
맛있겠다.
너무 좋아요. 마요네즈랑 와사비 조합. 아, 이거 어떻게 개발하셨지? 아, 되게 맛있다.
고추냉이랑 마요네즈랑 감태랑
무엇 하나 평범하지 않게 누구나 빠짐없이 반해버리는 한 그릇, 입소문 날 수밖에 없다는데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좋아요를 누를 수밖에 없어요. 저 청돈육면 저는 꼭 먹어봐야 될 맛이에요. 전혀 생각지도 못한 맛이었어요. 면발부터 색깔, 비주얼, 맛 모든 것들이 다 반전.
진짜 궁금하네요.
근데 아직까지도 이 초록색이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알싸한 맛에 중독적인 초록색 국물. 먹어볼 만큼 먹어봤다는 면탐정도 색깔의 정체를 맞히기는 어렵답니다.
이제 밝혀지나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지금 뭐 갈고 계신 거예요?
아, 지금 청돈육면에 들어가는 청소스 만들고 있어요.
드디어 초록색의 비밀이 밝혀지는 순간.
야, 이게 뭘까요, 진짜?
이거 혹시 파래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그럼 감태?
음.
채소입니다.
음?
채소?
채소.
녹색 채소면은
시금치예요, 시금치.
너무 많지 않... 아.
시금치.
어릴 적 뽀빠이에게 전부 양보하고만 싶던 건강의 대명사 시금치.
음?
보기만 해도 맑아지는 느낌 담고 싶었다는데요.
뭐 시금치면 하루에 뭐 100그릇도 팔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20그릇 한정이에요?
당일 신선한 맛이 되게 중요해요. 딱 할 수 있는 만큼만 아침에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어요.
이게 20그릇 양이에요?
네, 이렇게 두 개가 20그릇 정도.
많고 많은 녹색 채소 중 시금치를 고른 건 향이 강하지 않아 육수의 맛을 해치지 않기 때문이랍니다.
와, 맛있다. 여기에 면만 말아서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네.
네.
깊고 담백하면서 감칠맛까지 나려면 한 가지 육수만으로는 부족하다는데요. 고명으로 올렸던 돼지고기로 낸 육수는 물론 해물, 채소, 닭 육수를 따로 우려내서 합친답니다.
제주도 고기국수를 드셨을 때 되게 무겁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 무거운 맛을 잡기 위해서 깔끔한 육수들을 배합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주도 고기국수에서 느꼈던 무게감을 조금씩 덜어낸 것이 돈육면이라는데요. 가벼움을 위해 돼지 목살도 얇게, 국수도 가늘게 골라낸 겁니다. 반층 낮은 식당에서 만날 수 있는 초록색으로 가득한 한 그릇. 소문 따라왔다가 인생국수 만났다는 이가 한둘이 아니라는데요.
저는 합정에서 청돈육면을 판매하고 있는 김영규라고 합니다. 전화가 되게 많이 오세요. 청돈육면 많이 남았나요? 한 그릇 남았나요? 그런 반응을 보면 힘들었던 이런 과정도 너무 행복해져요, 그냥.
많이 팔기보단 한 그릇 안에 정성 꽉꽉 눌러 담아 전하고 싶다는 게 주인장의 마음이랍니다.
딱 먹었을 때 최고의 한 끼가 될 수 있는 음식을 만들고 싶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쓰라린 속뿐 아니라 녹록치 않은 하루에 지친 마음까지 부드럽게 풀어줄 녹색 국수, 청돈육면이었습니다.